언니 나온다, 언니 나온다, 언니.
하지마! 언니!
아, 이거 어렵네.
다시 해봐.
아니야? 오! 오, 좋아.
좀 더 올려, 더 올려.
언니, 어, 됐다. 우와, 대박.
아니, 무슨 왕관처럼.
언니, 근데 더듬이 같아. 어머, 어머, 뽀뽀하려 했어, 또.
해볼까?
조금 아니지 않냐?
한번 앞으로 가봐. 아니, 아, 내가 알아서 할게.
오.
왜 옆으로 오면 나 얼굴 존나 커. 제발. 그만 웃겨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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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더 올려야 된다.
아유, 나는 나와.
가망했어, 성한빈 거.
야, 이거 뭐야?
그냥 언니랑 귀여운 거잖아. 딱 찍어야 되는데.
같이 사진 찍는 척 해야겠네.
같이 사진 찍자.
어!
아니, 이걸 봐야지.
언니, 아니, 거기 아니야. 아, 옆에.
아니, 왜, 왜, 왜.
어.
어, 근데 너무 애기 앞에 있어.
얘 잘하네, 한유진이가.
그치? 포즈 괜찮지?
어.
역시. 보라트 해주는 건가?
어, 그것도 괜찮다. 아니, 니는 하지 마. 아, 너는 하지 마.
<laughs> 포기 못해.
이거는 좀 난이도 너무 어려워.
오, 잘한다, 잘한다. 오, 진짜 잘한다. 오.
진지. 자, 첫 번째 거. 이 정도, 이렇게?
언니, 더 앞으로, 더 앞으로, 더 앞으로, 위로, 위로, 위로. 아, 더 아래로, 아래로, 뒤로. <laughs> 아니, 언니. 이거 어려운데?
근데 이게 내가 뭐야? 이거 감옥에, 감옥에 있는 거 아니야?
언니도 옆에서 같이 보라는 거네. 아니, 이거 앞에. <laughs> 거울샷, 거울샷처럼.
거울샷.
살짝 밑에 봐야지, 언니도.
여기를 봐야지, 여기를. 뭐야?
이거 언니가 밑에 머리, 머리를 대야 되네.
아니, 아니, 이렇게 키가 작아, 내가?
에? 이게 말이 안 되지. 더러워.
더 앞에, 앞에.
야, 잘생겼다.
더럽대, 씨.
잘생겼다.
아, 이거 어려워.
아니, 몸은 이렇게 뒤로 다 흰색 안 나오고, 그치, 그치?
아, 이거.
<laughs>
이거 한번 이렇게 해볼까? 규빈이 하고 싶은 거 다 해.
위에 올려다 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아, 에? 아니야, 아니야, 미안해. 안 될 것 같아.
정면 봐!
너 어떻게, 어디 봐? 너 알려줘야지.
아니, 손을 잡아, 손을 잡아. 어, 아니, 아니, 반대로, 반대로.
아니, 근데 내가 가려, 아, 날 찍어주나 봐.
반대로. 어, 이렇게. 어, 어, 그렇게, 그렇게.
여기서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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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자. 자. <laughs> 너 나오자. 아, 다시, 다시, 다시.
아, 빨리 어깨, 어깨 부딪혀.
야, 팔 나오잖아.
야, 이게 안 나왔을 거 어떡하니?
대충, 너 너무 대충 하잖아.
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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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렇게.
아, 저로 가봐.
아, 근데 조금 더 뒤로 가야 될 것 같아. 네가 뒤에 있는데 얼굴 더 크잖아, 지금. <laughs> 됐어, 됐어, 됐어.
휴대폰이야.
아니, 아니, 뒤로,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얼굴 너무 큰데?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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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건 뭘 하는 거야? 뭐, 불, 뭘 불고 있는 거야?
아, 입냄새 이렇게.
헐.
나 이 하트 못하는데.
뭐야? 네 손가락이 이상한데?
손 왜 이렇게 커?
이상한데?
아, 제발. 써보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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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머. 야, 이거 다시 잘해봐.
아, 나 손, 됐다, 이제. 됐다!
엥?
되지 않았어?
어, 좋다, 자, 좋, 좋다, 좋다, 좋아. 어깨 멈춰, 멈춰.
세상에 해줄까?
아니, 하지 마.
이거야, 이거.
아, 이거 하라고?
어, 좀 더, 좀 더 숙여.
한번 해보자. 야, 일로 와.
어, 영상 버려.
안 돼, 안 돼, 영상을 찍어야지. 빨리 해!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해볼까?
좀 맞대.
응. 아, 근데 좀 브이하면서 뽀뽀 이상하긴 했다. 같이 사납게 하는 거야.
아, 이거 아닌데? 빨리 아니야. 표정, 표정 이쁘게 해야 돼. 입 벌리지 마.
아니, 너 언니 이거.